찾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저기 어떤 요정 같은 친구가 찾다 어? 어? 소개 한번 해주세요. 어 저는 <laughs> 리드 보컬이고요. 리드 보컬 네 그리고요. 리드 보컬이고요. 그리고 음. 눈썹이 아주 매력적인 오. 사람입니다. 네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마이걸의 어, 찾았다! 찾았다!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랩 담당이고요. 나이는 스물다섯 살입니다. 어, 그럼 랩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요! 끝인가요? 네. 네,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찾았다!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왜 이렇게 성질이 났죠? <laughs> 이르세요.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웃음> 네, 자기소개 한번 해 주세요. 저는 어젯밤에 염색을 하고 온 춘천 소녀 현승입니다. 현승이 씨. 네, 사실 어젯밤에 금발로 몰래 염색했어요 그러면은 현승이 씨 목소리 한번 들려 주세요. <laughs> 어, 피카츄. <laughs> 오, 네, 잘 왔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여기 단한 친구 찾았다. 리더를 담당하고 있고요. 리더. 눈물 많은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. 네네. 아, 리더로서 힘든 점이 뭔가요? 어, 멤버들이 말을 잘 듣긴 하지만 가끔씩 말을 저를 따라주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속상해요. 오, 진정한 리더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면... 네. 아니, 이게 쓰읍, 벽이랑 하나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인데. 3D네요. <웃음> 네. <웃음> 네, 안녕하세요. 찾았다. 안녕하세요. 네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 네, 저는 장수풍뎅이에요 장수풍뎅이. 네. 그러면 장수풍뎅이는 어떻게, 어떻게 노래를 해요? 아, 어, 저를 찾지 말아주세요. 전 노래할 줄 몰라요. 아, 알아요. 그렇군요. 네. 그러면 장수풍뎅이까지 만나봤습니다. 저희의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2019스쿨어트꼭 본방 사수해주세요. 안녕! 안녕!